오늘은 고명환이 지은 고전이 답했다 핵심을 정리해봅니다. 매일 아침 유튜브에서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수많은 독자와 소통하는 전 코미디언이자 강연가이자 사업가. 매년 찾아오던 우울증을 떨쳐버리기 위해 아침 십 분, 오늘을 향한 기대감을 담은 말들을 외쳐오고 있다. 저자의 삶을 한층 밝고 건강한 쪽으로 이끈 것은 바로 고전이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삶에 대한 물음들을 고전에 물으면 고전이 답했다. 고명환 작가는 죽음의 문턱 앞에 갔다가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다. 그 후로 엄청난 다독을 하면서 책 속에서 얻은 지혜를 통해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아오고 있다. 극한의 어려움, 힘듦은 또 한편으로는 엄청난 마인드 셋을 만들어준다. 사람은 행동하는 게 가장 힘들다. 그 행동을 당연히 하도록 만드는 동력은 극한에 내몰렸던 경험에서 생긴다. 코미디언에서 사업가로 또 베스트셀러 작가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작가의 삶에 매우 몰입된다. 그 삶을 만들어준 고전책들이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고전은 모양이 없다. 나는 모양이 있다. 내가 고전을 읽으면 고전이 내 모양으로 바뀐다. 고전에는 시대의 현인들의 생생한 목소리가 담겨 있다. 그들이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정갈한 문장들로 옮겨놓은 글들이 바로 고전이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으로서의 삶은 비슷하다. 삶 속에서 슬픔과 기쁨, 또 괴로움을 경험한다. 눈앞에 펼쳐지는 시대의 상황만이 다른 점이다. 옛 과거의 흔적들을 통해 알게 된 사실들은 우리에게 시대에 맞는 메시지를 전달해준다. 고전을 읽으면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마음의 변화를 느낄 수 있다. 현재 잘 풀리지 않는 문제와 답답함, 슬픔, 노여움과 같은 불안함이 있다면 고전을 찾아 읽어보라 권한다. 고전 속 현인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 한낱 벌레일지라도 자기 의지대로 산다면 그렇게 살지 않는 인간보다 낫다. 최근 황가람님의 반딧불이라는 노래를 즐겨 듣고 있다. 이 노래에는 마음을 울리는 가사가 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자신이 빛나는 존재라 인식한다. 예상 밖의 실패를 통해 한없이 추락해본 경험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자신의 모습은 그대로 있었고 바뀐 것은 마음속에 스스로 뿌린 흙탕물 때문에 본래의 모습이 가려진 것일 뿐이다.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마음의 다짐도 달라진다. 매일 아침 밖으로 나가 걷고 있다. 걸으며 가장 먼저 하는 루틴은 자기 확언이다. 많은 것을 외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마디. 나는 나를 믿는다. 타인이 나를 누구로 정의하건 크게 상관없다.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이다. 한자리에 머물러 안주하면 녹슬어버리는 게 인간이다. 고로 인간에게 진정한 안정은 움직임다. 이십일 세기 최근 들어 하루하루 기술의 발전이 눈에 띄게 빨라지는 것을 느낀다.
이럴 때일수록 변화에 대응할 자세를 갖춰야 한다. 시대는 자동차를 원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마차를 고집하는 것은 시대를 잘 못 따라가는 것이다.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라는 문장을 읽은 적이 있다. 사람이 성장하는 순간은 해보지 않은 일에 도전하면서 부딪히고 실패하면서 성장한다. 실패 없는 성장은 없다. 앨런 머스크가 압도적인 능력을 갖고 시대의 리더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끊임없이 실패하고 도전했던 자세일 것이다. 새로운 영역으로, 두려움의 영역으로 조금씩 용기 내어 한 발 내디뎌 보길 바란다. 생각보다 우린 강하고 그 위기를 충분히 감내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 결정과 선택을 피하는 것보다 최악의 선택이라도 도전하는 게 더 낫다. 생텍쥐페리는 영양을 키웠다. 태어나면서부터 사람들 손에 길들여진 영양은 벌판에 풀어줘도 몇 번 껑충거리다 스스로 다시 울타리 안으로 들어갔다고 한다. 그러곤 작은 뿔로 청막만 들이받는다. 한계는 스스로 정의하는 것이다. 내가 한계라 생각하면 그 지점이 바로 한계점이 된다. 하지만 할 수 있다는 의지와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은 자연스레 한계를 없애는 결과를 만든다. 사자도 아프리카 초원에 있을 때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맹수다. 허나 서커스 아누리 안에 갇힌 사자는 스스로의 힘과 능력을 잃는다. 주변 환경에 적응하며 안주하는 순간 마음속 깊이 숨겨진 자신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만다. 이 차이는 믿음에 있다. 나 자신을 믿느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사자의 힘을 깨울 수 있는 시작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에 있다. 자신을 변화시킬 사람은 거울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다. 마치 불평과 불만은 가득한데 문을 열어줘도 떠날 용기는 없는 인간들처럼 말이다. 직장 내에서 보면 불평, 불만, 증오, 비난을 습관처럼 내뱉는 사람이 있다. 이런 행동은 불행의 주문을 끊임없이 외치는 것이나 다를 바 없다. 생각을 바꿔야 한다. 긍정의 피드백이 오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행운과 좋은 결과는 긍정적 사고를 가진 사람에게 뒤따르는 단어다. 밝은 미소 짓기, 먼저 인사하기, 도움 주기, 작은 행동들이 쌓여 큰 행운을 만들어준다. 이런 사소한 행동들 하나하나가 쌓이면 원하는 결과를 가장 빨리 쟁취한다. 뿌리는 대로 거둔다. 불평, 불만, 비난하지 마라. 주변 사람들이 떠나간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 나오는 문장이다. 행운과 복은 스스로 어떤 말을 내뱉는지에 따라 가까워질 수도 멀어질 수도 있다. 어떤 말을 내뱉을 것인가? 누군가의 그림자로서 뒤에 숨지 말고 태양의 빛을 정면으로 흠뻑 받아라. 수처작주란 말이 있다. 가는 곳마다 주도적으로 행동하라는 뜻이다. 수동적 자세는 누군가의 그림자 뒤에 숨는 행위다. 어떤 곳에 있든 어떤 환경 속에 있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사람은 늘 있다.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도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자신이 있는 위치에서 가장 높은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나뭇가지를 보면 생각이 그에 그치고 숲을 생각하면 수많은 나무들을 함께 볼 수 있는 거시적 생각으로 확장된다. 어디를 가든 주인된 삶, 연약한 사슴이 되기보다는 자신감 넘치는 사자의 삶을 살기를 오늘도 꿈꾼다. 일에서 행복을 찾으면 지금 행복할 수 있다. 워라밸을 찾는 시대가 되었다. 일과 삶을 분리시키는 삶이다. nine to six, 직장 내에서의 시간이 끝나면 자신만의 취미생활을 즐긴다. 초연적으로 더 즐겁고 행복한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일과 삶을 분리하지 않고 삶 속에 일을 집어넣는다. 이 말은 일로 행복을 느끼고 일에서 사명감을 찾았다는 것이다. 일을 통해 이타적 삶을 행하면서 행복도 함께 즐기는 삶. 내가 꿈꾸는 삶이다. 글을 쓰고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고 지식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삶이 내 목표다. 워라밸도 매우 중요하다. 허나 더 중요한 것은 일과 삶을 굳이 분리하지 않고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는 것이다. 나도 아직은 찾는 중이다. 나는 한 번도 비판을 받지 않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사람은 결국 실패한다는 이 책의 메시지를 가슴에 새겼다. 벌리는 일마다 성공하는 사람은 오히려 불행한 사람이다. 인생은 굴곡져 있다. 상승기가 있으면 하락기도 있다. 삶에서 언제 올지 모르는 실패라는 경험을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다. 마음의 체력이 점점 약해져 한 번의 실패가 회복이 불가할 정도로 크게 다가오는 경우가 있다. 특히 성공적인 삶만 살아오다 뒤늦게 실패하면 회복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 힘들고 어렵고 극한의 가난 속에 있던 사람들이 더 큰 성공을 하는 경우를 더 많이 봐왔다. 직관과 개념은 다르다. 직관은 울퉁불퉁하고 개념은 매끄럽다. 직관은 각자 다른 개성, 나만의 독특한 생각들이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것이다. 개념은 그 울퉁불퉁함을 망치로 쳐서 매끄럽게 만든 것이다. 장자크 루소의 에밀에는 가장 오랜 산 사람은 가장 나이 들어 죽은 사람이 아니라 인생을 잘 느끼다 죽은 사람이다. 남들에게 끌려다니며 내 인생이 아닌 인생으로 백오십 년을 살면 무엇하겠는가? 하루를 살아도 자기 직관으로 인생을 느끼며 살다가 죽은 사람이 가장 오래 산 사람이다. 실패라는 말은 성장이라는 단어와 같은 말이다. 성장을 위해선 최대한 많은 실패를 경험해야 한다. 지금 눈앞이 어둡고 실패 속에 있다면 조금만 더 용기 내어 이겨내보라고 말하고 싶다. 겨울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온다. 한 시간의 독서로 떨쳐낼 수 없는 불안감은 없다. 최근 독서를 종이책이 아닌 전자책으로 하고 있다. 선물 받은 아이패드의 활용도를 고민해봤을 때 전자신문과 책을 읽는 용도로 써야겠다고 생각했다.
좋은 점은 독서의 양이 늘었다는 것이다. 밀리의 서재를 구독했더니 많은 책을 사지 않아도 쉽게 책을 접할 수 있게 되었다. 아쉬운 점은 종이의 질감을 느낄 수 없다는 점과 마음대로 포스트잇에 글을 써붙일 수 없다는 것이다. 무엇이 되었든 독서는 내 삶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고민이 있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듦이 찾아오면 더더욱 책을 찾는다. 책 속에는 마음을 위로해주는 심리 상담사도 있고 올바른 삶의 길을 안내해주는 멘토도 있다. 한 시간도 아니고 삼십 분만 읽어도 마음의 위안을 주는 힘이 책에 있다. 삶에 대한 진정한 해답은 자기 내면에 있다. 그 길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고전이다.
구독, 좋아요.